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에이치엘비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이 에이치엘비가 오늘은 보합으로, 자, 보합으로 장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팔만 팔천오백 원 고점에서 어, 팔만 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빠졌어요. 결론적으로 굉장히 많이 빠졌죠. 어, 주가가 어느 정도 많이 빠지면서 이제 흔들리시는 주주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항상 텔레그램 방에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 주가가 어느 정도 빠지면서 팔만 천 원까지 빠졌고요. 그리고 이십일선까지 어느 정도 내려와주는 흐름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추세를 벗어나거나, 어, 이 흐름에 대해서 무너진 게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바닥권 오만 팔천팔백 원 이 라인에 대해서 상승과 하락폭, 상승과 하락폭, 상승과 하락폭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계단식 상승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의 흐름 자체는 너무나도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은 어떤 게 있을 것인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생각했었을 때 에이치엘비 지금 당장 나와줘야 되는 재료가 뭐죠? 이아이알, 그죠? 이아이알에 대한 재료인데 이아이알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 뭐요? 브이에이아이가 나와주면 제일 베스트, 그죠? 제일 베스트지만 자, 오에이아이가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어찌, 어떻게 되죠? 최악입니다. 최악에 대한 시나리오가 나와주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완전 바닥권을 잡은 사람들도 있고, 어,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고 타점을 잡아드린 것처럼, 어, 칠만 사천 원 부분에 대해서 타점을 잡으신 분들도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잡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타점을 잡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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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타점을 잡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기준으로 뭐예요? 거의 대부분 자, 수익권이실 겁니다. 그죠? 지금 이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을 잡은 것처럼 칠만 사천 원에 타점을 잡았으면 결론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으실 텐데, 제가 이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결론적으로 지금 다 주가가 눌리는 거는 차익 실현 물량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브이에이아이든 오에이아이든 어떤 결과가 나와줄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에이치엘비 관계자, 세력들도 모르고 있는 게 이 에프디에이에 대한 결과 발표예요. 이아이알에 대한. 그죠? 근데 브이에이아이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뭐예요? 시장에서 계속해서 루머가 들고 있고 찌라시가 돌고 있고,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니까 오에이아이에 대한 내용, 이 부분이 계속해서 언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언급이 진행이 되면서 뭐한다? 차익 실현 물량으로 물량을 어느 정도 출혈시킨다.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죠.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근데 지금 당장 주가가 눌리는데도 불구하고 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핵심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떠한 부분이냐. 결론적으로 에이치엘비 그냥 믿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아니고 공시를 하나만 좀 볼 건데, 자, 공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나왔어요. 자, 요 부분이 한 가지가 좀 나왔거든요. 자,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전환사채입니다. 전환사채. 이 십이에 대한 전환사채인데 최근에 내용이 한번 나왔어요. 자, 조정이 언제 나왔다? 칠만 구천육백칠십 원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그죠? 조정하면서 이제 전환 주식수가 칠십오만 삼천 주 정도에 대한 전환이 진행이 됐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주식으로 전환된 공시가 나와주지가 않았어요. 아직 전환이 되지 않았다. 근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떤 부분을 볼 수가 있냐면 얘네들이 지금 당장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냐 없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일단 추가적으로 체크를 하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얘네들이 언제부터 전환이 가능하냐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전환 청구 기간이라고 써져 있죠. 그죠? 근데 언제부터? 삼월 팔일부터 되어 있습니다. 언제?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부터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근데 얘네들에 대한 평단가가 얼마로 조정됐어요? 얼마로? 자, 칠만 구천육백칠십 원으로 조정이 됐어요. 음? 그럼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자, 수익을 보기 위해서 전환사채로 돈을 투자를 한 만큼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이러한 시그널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자, 총 주식 총수 대비 비율이 몇 프로죠? 영 점 오팔 퍼센트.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희는 앞으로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이 전환사채를 보고 좀 대응을 진행을 할 겁니다. 전환사채를 보고 대응을 진행을 할 건데 이 부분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라는 부분인데, 자, 일단 어디에요? 신기술 조합 제삼십오 호가 들어왔고요. 그죠? 삼십오 호가 들어왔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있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환사채에 대해서 신규 상장이 되고 전환사채에 대해서 매도가 된다라는 부분이 언급이 된다라고 하면 물량이 크던 작던 상관없이 개인 투자분들 입장에서는 공포심에 뭐요? 매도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고 우리는 대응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서 보시게 되시면 보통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죠? 맨 처음에 전환사채, 자, 뭐예요? 상장, 그죠? 얘네들이 전환 가능한 기간, 이 기간을 일 차적으로 봅니다. 그죠? 그래서 삼월 팔일, 삼월 팔일 이후로 뭐예요? 응? 뭐가 나오죠? 여러분들 증권에서 나옵니다. 이 뭐예요?
자, 공시가 나오죠. 어떠한 공시가 나오죠? 음? 상장 전 일 주에서 빠르면 일 주에서 한 이 주 전에 뭐가 나오죠? 주식으로 교환한다. 주식으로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교환해서 씨비 전환사채 주식으로 교환하는 공시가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거에 대한 날짜, 이 날짜를 확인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죠? 대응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을 한 가지만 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어떠한 부분이냐면 주식 총수 대비 비율이 몇 프로죠? 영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오팔 퍼센트. 자, 유통되는 물량, 이 유, 유통되는 물량 대비 일 퍼센트 미만이면은, 음? 공시를 할 의무가 없어요. 공시를 할 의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얘들은 주식으로 교환했다라는 공시도 하지 않고 언제 매도하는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언제 매도하는지도 모른다. 그쵸? 그러면 시장에서 갑작스럽게 칠십오만 주 정도에 대한 물량이 갑작스럽게 풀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죠? 누가 들어왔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어, 포르가, 그리고 주식회사 와이즈얼, 라이, 어, 라이선스, 라이언스, 뭐 이런 애들이 들어와 주면서 총 얼마가 들어왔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이 특수관계인, 그죠? 특수관계인 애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크게 어, 문제가 되진 않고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좀 체크를 하셔, 체크를 해봐야 되는 어, 상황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주가가 이렇게 눌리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눌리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결론적으로 아직 삼월 팔일, 삼월 팔일에 남아있는 전환사채가 있고 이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애들은 결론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나서 끌어올려주고 나서 위쪽에서 정리하려고 할 겁니다. 위쪽에서 정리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 반드시 삼월 팔일 이전에 뭐요? 이아이알에 대한 내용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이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내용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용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노려서 대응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진짜 정말 많은 영상이 올라오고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어그로가 있고 루머가 굉장히 많습니다. 루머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의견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항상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브리핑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자, 이러한 브리핑 실시간으로 받고 싶고 텔레그램 방 입장 어, 요청 주시면 어, 여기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시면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있죠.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방 연결이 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을 좀 남겨줄 수가 있어요. 음, 입장 요청을 이렇게 남겨줄 수가 있으니까 어, 요거에 입장 요청 남겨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 버튼 눌러드리면서 자, 승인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하단에도 전부 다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넣어놨고요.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통 많이 시청을 하시기 때문에 핸드폰을 딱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영상이 보이시고 밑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여기 더보기란이 있으니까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어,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어, 입장하시면, 어, 전부 다 똑같이 입장 승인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요구를 드리기 위해서는 뭐 핸드폰 요구나 어떤 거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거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